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계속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에 굴복했다, 뭐 굴종적이다, 거기다가 일본 후쿠시마 쪽에 수산물을 데리고 온다, 또는 후쿠시마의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우리가 묵인했다, 뭐 이런 계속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오는 육 일부터 팔 일 사이에 후쿠시마 원전 항의 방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누구도 오라는 사람도 없는데 일방적으로 무작정 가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민주당 어, 의원들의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어, 민주당 안에서도, 어, 다 안에서도 자, 이 항의 방문이 적절치 않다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그런데 이 민주당 의원들의 이런 행태가 바로 지금 이 북한에서 주장하고 있는 어, 이 반일 선동, 어, 그리고 이 민노총에 내린 지령에도 보면은 북한에서 민노총 어, 이 후쿠시마 원전을 비롯해서 이 일대에 반일 선동을 하고 있다는데, 자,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최근에 더불어민주당에서나 또는 민노총에서 이 추진하는 걸 보면 북한의 지시나 지령과 꼭 닮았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우연일까 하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북한 지령을 보면 어, 이 이태원 사고와 관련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퇴진이 곧 추모다, 이런 구호까지 내려주고 이게 나라냐 이렇게 하면서 계속 시위도 하고 반대 운동을 벌였던데 그대로 했다는 점. 그리고 이들은 반일 선종을 부추겼다는 겁니다. 반일 선전. 반일 선전 선동을 부추기는 상황에서 어, 그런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의 수산물을 절대로 우리가 일방적으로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안정성이 담보되지 않으면 들어오지 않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일본을 가겠다. 또 이 삭발을 한다. 이런 걸 보면 마치 북한의 지령과 꼭 빼닮았다는 겁니다. 이게 우연일까? 우연하게 이 일본에 가서 반일 선동을 하는 것일까? 아니면 북한의 지령 따라 움직이는 것일까? 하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 후쿠시마, 후쿠시마 방문하는, 어, 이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은, 어, 위성곤, 양이원영, 윤영덕 의원, 그리고 이원택 의원입니다. 육 일부터 팔 일까지 후쿠시마를 방문하게 되는데, 에, 이들은 후쿠시마 원전 운영사인 도쿄 전력을 찾아서 원전 오염수 자료를 요청하고, 그리고 일한 의원연맹 의원들과 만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쿄전력이나 일한 의원연맹 측의 이 답변은 아직 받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라고 하지 않는데도 일방적, 일방적으로 가서, 자, 그래서 거기서 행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거기도 자기들 요구 조건에 응하지 않으면 피케팅도 하겠다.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완전히 시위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민주당이 후쿠시마 방사능을 갑자기 들고 나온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육 일 한일 정상회담 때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을 논의했다 하는 일본 언론 보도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쿠시마산 수산물이 수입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민주당은 일본 언론 보도를 들이밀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을 허용할 것이다 하는 이 주장을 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를 두고 방사능 괴담을 유포해서 이 한일 관계를 악화시키고 정부 지지율을 끌어내리는 의도가 아닌가 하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 민, 어, 국민의힘의 김민수 대변인은 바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북한과 간첩들이나 할 일 아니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후쿠시마를 찾아가고 반일 선동을 하는 게 바로 북한과 간첩들이나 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지적하면서 교묘한 선동을 멈추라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상황은 공교롭게도 북한의 자주통일민중정의, 이 자통이라고 하는 간첩단이 자, 후쿠시마 방사능 괴담을 에스엔에스에 퍼뜨리라 하는 지령을 내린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 날 일본 아사히 신문은 자, 우리나라 검찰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자, 북한 공작기관이 자통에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동해가 오염된다. 또는 임신부가 후쿠시마산 생선을 먹으면 태아에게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기형아 출산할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괴물이 출현한다 같은 소문을 에스엔에스로 확산시키라는 지시를 내렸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사히 신문에서 보도한 내용인데 여기 보면 바로 동해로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가 되고 그리고 임산부가 생선을 먹으면 태아에 영향을 미치고 기형아 출산이라든지 뭐 괴물이 나타나든지 그야말로 후쿠시마 이 괴담이 지금 떠돌고 있다는 건데 이걸 바로 어, 북한에서 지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이 아사히 신문은 한국 정보기관과 검찰은 북한이 대일 감정을 악화시켜서 한일 관계 개선을 막으려 했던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막으려 했던 것으로 보고 있다. 자, 이런 상황을 보면 지금 이렇게 하는데도 굳이 일본을 방문해서 그래서 여기 대놓고 후쿠시마 관련해서 이 괴담을 또 실체를 알아보겠다. 자료를 내놔라. 뭐 면담을 하자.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말하자면은 후쿠시마 발 괴담을 키우고 있는 것이 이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민주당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저지 대응단이라고 불려진 이 단체는 오늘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부 여당이 가지 않기 때문에 야당 국회의원이 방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과학적이고 검증 가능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에 대한 정보를 요구한다. 그리고 일본 현지와의 연대를 강화해서 연대를 강화해서 방류 반대 여론을 공론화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육 일부터 이박 삼 일로 예정된 이 방문에는 자, 어, 전날에는 나미오카 다이스케 주한 일본 대사관 경제공사와도 만날 예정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이들은 어, 지금 이 일본에 가가지고 대대적인 이런 활동을 하면서 자, 이 후쿠시마산 어, 오염수나 또는 수산물이 한국에 들어오는 것을 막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한국에 수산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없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결코 들어오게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안전성이 담보되지 않으면 안 들어오겠다 하는데 굳이 일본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선전선동 활동을 하는 것, 이게 바로 북한의 지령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북한 간첩을 통해서 또는 자통을 통해서 이렇게 지령을 내린데 그게 그대로 먹혀들고 있다는 거. 이미 민노총을 통해서 뭐 주한미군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에 들어가가지고 어, 격납고나 활주로 그리고 패트리어트 방포 부대까지 촬영해서 북한에 넘겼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움직임을 보면 뭔가 어, 이 민노총하고 궤를 같이 하고 있다. 여기도 보면 에, 양이원영 의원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 탈원전 이 시민단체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과거에 민노총과도 깊은 어, 이 관련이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들의 활동이 그야말로 어, 자발적으로 그리고 어, 아주 어, 우연한 활동인가 아니면 북한의 지령대로 움직인 것일까, 많은 국민들은 여기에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최근 움직임을 보면 여기에 민노총과 관계되는 것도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활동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 민노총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비판이 제기되고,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뭐 이 반일 선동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일본에 가서 괴담까지 퍼뜨리고 하려는 이런 일련의 시도, 이게 바로 북한의 지령과 딱 맞아떨어지면서 더불어민주당이 말하자, 말하자면은 북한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부분이 없을까, 여기에 많은 부분들은 많은 또 국민들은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는 어, 반일뿐만 아니라 우리 내부에도 극심한 혼란을 불러와서 결국은 북한에게 좋게 해주고 한일 관계를 파탄 놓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때리면서 이재명에게 새로운 탈출구를 마련해 주려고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